아래에 있는 단어도 한번 체크해볼까요? 자, harry 별표 치세요. 이건 좀 아셔야 돼요. 뭔가 좀 괴롭히는 거. Harry. 자, afflict 별표 치세요. 중요합니다. 괴롭히다. Molest 참 참고만 하세요. 예, 괴롭히다. Rankl도 참고만 하고 마음을 괴롭히는 거. Get off one's back 기출 별표 치세요. 내 등에서 떨어져. 야, 그만 괴롭혀라. 그래서 경찰에서는 여러분 이런 거 봤습니까? Enough, enough is enough. 야, 충분하다. 그만 괴롭혀. 충분히 괴롭혔어. 그만해. Enough is enough. 이렇게 표현이 나오죠, 시험에서. Bug. 괴롭히는 뜻도 있지만 도청장치라는 뜻이 있습니다. Bug. 자, inflict 별표 치세요. 독해서 많이 쓰입니다. 얘도 괴롭히다. Self-inflicted. 스스로 초래한, 자초한. 여러분, 셀프 관련해서 시험에 이게 나오는데 self-evident? 이거 아주 뭔가 이렇게 좀 자명하고 총명하고 그런 거죠. 뭐 자명한, 총명한, 뭔가 좀 똑똑하고. 자, harass, 괴롭히다 뜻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amuse 잘 아실 거예요. 즐겁게 하다. 근데 그 밑에 있는 동의어는 우리 거의 다 중요해요. 한번 체크해보죠. 자, 첫 번째 be in seventh heaven. 자, 공무원 기출입니다. 별표 치세요. 매우 행복해하다. 다음에 delightful 별표 치세요. 얘도 기분 좋은 거 delightful. 자, hilarious 별표 즐거운, 재미있는. Bliss 별표 치세요. 태평스러운, 쾌활한, 독해서도 많이 씁니다. 자, hilarious 별표 뭐 웃음, jubilant 승리감에 넘치는, exultant 별표 치세요. 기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exuberant 별표 활기 넘치는 거고요. 자, elated 별표 치세요. 마냥 행복해하는 겁니다. Sanguine이라는 단어는 원래 별표 치세요. 혈색이 붉은 뜻이 있는데 그 뜻은 안 쓰이고 뭔가 쾌활하고 낙관적인 그런 뜻입니다. 자, ecstatic 별표 치세요. 황홀해하는, 열광하는. 자, jolly, jovial, jaunty 하다 하나 더 추가할게요. Jocund 넣어보세요. 공무원 영단어인데 다 뜻은 비슷해요. 뭔가 쾌활한 거. Jocund는 공무원 기출이에요. 근데 경찰서 참고만 하세요. 아, 얘 쾌활한 뜻이 있구나. 근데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외우면 좀 헷갈리는 게 누구냐면 jocose, 아까 한 거. Jocose 웃기는 거야, 이거는. 얘랑 헷갈려. 얘는 웃기는 거고. 아까 risible 웃기는 거. Jocund랑 jocose가 좀 헷갈립니다. 자, sportive 별표 쳐볼까요? 명랑한, euphoric 별표 치세요. 큰 기쁨에. 저는 이 단어랑 좀 헷갈리는 게 누구냐면, 여러분 이 단어 본 적 있어요? 혹시 euphemism. 완곡 어법. 말을 돌려 말하는 거야. 완곡 어법. 예를 들어서 pass away, 돌아가시다는 die의 완곡 어법. 이렇게 돌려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경찰에서 알아야 할 것은 beat around the bush. 그치? Around 또는 about the bush. 이런 거 잘 나오죠. Around 또는 about the bush. 숲을 막 덤불 팍팍 치는 거 옆에. 빈빈 돌려 말하는 거죠.
공무원에서는 circumlocution 단어가 나와요. Circumlocution 적어볼게요. Circumlocution. 에둘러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Locution. 얘는 에둘러 말하는 뜻이 있습니다. Circumlocution. 이번 경기북부 그 영어 보니까 역시나 어휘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이제. 아예 그냥 공무원 영단어 다 주더구만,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 공무원 영단어 체크 잘 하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oblique. 이거 우회하는 거야. 약간 이렇게 돌려서 간접적으로 이런 식이죠. 자, 그래서 beat around the bush 중요하고요. Euphemism 중요합니다. Circumlocution. Circum 나온 김에 좀 몇 가지만 체크해보죠. 공무원에서 이런 단어가 중요하거든요. 첫 번째, circumscribe 해볼까? Scribe가 어원이 적다는 뜻이 있대요. Circum이 원이야, 원. 원은 확 적어. 남녀가 둘이 놀러 가는데 원을 확 적으면서 넘어오지 마. 그래서 얘는 제한하다. 이렇게 볼게요. 제한하다. Circumscribe. 그러면 지금 scribe가 어쨌든 write의 어원이 있기 때문에 제한한 뜻을 외웠다면 안에다 적어. Inscribe 뭐예요? 새기는 거죠, 이거는. 새기다. 그럼 미리 적어요. Prescribe 약 뭐죠? 약을 뭐예요? 처방하다. 법을 규정하다까지 외워야 돼. 법을 규정하다. 좀 어려운 거 ascribe. Ascribe A to B. A 탓을 B로 돌리다. 탓을 돌리다. 많죠, 얘들은. O, A to B, impute A to B, attribute A to B, credit A to B, accredit. Accredit A to B. Refer A to B. 이거 독해서 좀 아셔야 되니까 좀 적어볼게요. A 탓을 다 B로 돌리다. 여러분 이거 적으시면은 제가 다시 한번 좀 크레디트에서 좀 설명드릴게요. Credit. Credit 하면 뜻이 뭐예요? 또 크레디트. 신용, 뭐 학점, 칭찬 뭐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credit A to B, A to B, A 탓을 B로 돌리다. 그러니까 A가 어떤 업적이고요. B는 보통 사람이야. 아이폰은 뭐 스티브 잡스 덕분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중요한 건 거꾸로 쓸 때가 있어요. 크레디트 한 다음에 사람을 먼저 쓰는 거예요. B를. 사람, 그 다음에 with를 써요. With 업적. 이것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영어는 수동태를 좋아해요. 수동태 고쳐볼게요. 이 B라는 사람은, 이 사람 주어는 be credit 되는 거예요. With A, 이 업적에 대해서. 자, 이거 종종 쓰이는데 알아두세요. 공로를 인정받다. 이 사람은 이 업적의 공로를 인정받다. 이렇게 적을게요.
이거를 여러분 이해 못하면 해석이 안 되거든요. 스티븐 잡스는 아이폰의 공로를 인정한다. 이렇게. Be credited with. Refer A to B. 사실 여러분들 독해서 많이 보는 refer는 뜻이 뭐예요? Refer. 언급하다는 자동사 refer to. 내가 언급하다. 여러분 자동사에서 이거 아세요? Refer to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죠. A를 B로 간주하다. Think of A as B. 같은 뜻이에요. Look upon, 전치사 넣을 줄 알아야 돼요. A as B. Speak of A as B. 다 A를 B로 간주하다 뜻이에요. 얘가 중요한 이유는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인데 추후에 뭐가 가능하죠? 수동태가 가능해요. 그래서 중요해요, 얘들은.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수동태 안 되는데 얘는 수동태 됩니다. 그래서 A는 be referred to as B. To랑 as 같이 써야 돼요. To 빼면 틀려요. A는 be thought of as B. A는 be looked upon as B. 여러분 upon as 다 쓸 줄 알아야 돼요. A는 be spoke of as B. 이렇게. A는 B로 간주되다. 이렇게 바로 볼 줄 알아야 되고요. 지금 우리가 한 건 타동사예요. Refer A to B. A의 탓을 B로 돌리다. 이렇게 세 가지 나눠야 돼. 여러분 독해야 돼. 이해되세요? 뭐뭇의 탓을 뭐뭐로 돌리다. 우리 뭐 A를 B로 간주하다 하면은 타동사일 때 보통 regard A as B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독해서는 뭐 regard A as B 말고도 좀 많아요. 뭐 see A as B, view A as B 좀 쉬운 거고, 어려운 거는 count A as B. 이거 많이 쓰는데 잘 못 봐, 학생들이. Strike A as B, 그리고 take A as B까지 독해서 많이 쓰입니다. 이제 앞으로. 다 A를 B로 간주하다. 얘네들은 타동사. Strike. 위에 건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예요. 이렇게. A를 B로 간주하다.
다음으로 밑에 있는 exhilarated 별표 치겠습니다. 쾌활하게 하다. Gleeful 별표 치세요. 신이 난 거. With 플러스 추상명사는 부사를 해석해서 with 다음에 glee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독해서 신이 나서.